뉴스의 또다른 시선 pick입니다. 이번 주 첫 소식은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실시되고 있는 주민등록 사실조사입니다. 정부가 실거주지와 주민등록상 거주지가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사업인데요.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휴대폰에 정부 이십사 앱을 다운받아 실행하시고 바로 보이는 비대면 조사 배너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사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해봤더니 일 분 정도 걸려서 간단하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비대면 조사는 이달 말까지인데 앱으로 참여하지 않으면 다음 달부터 공무원이 직접 방문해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방문 조사가 번거롭고 부담스러우시다면 비대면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왜 참여해야 하는지 의문을 가지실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십 개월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 투표권을 비롯해 각종 행정 혜택과 복지 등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모르면 손해인 공공배달의 먹깨비 할인 쿠폰 이야기입니다. 기존에는 이만 원 이상의 음식을 세 번 주문하면 만 원의 할인 쿠폰이 지급됐는데요. 조건이 완화되면서 두 번만 주문해도 쿠폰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월 일 회 제한도 사라졌습니다. 예산 소진으로 중단된 먹깨비 배달비 지원 쿠폰의 경우 이번 제주도의 추경에 포함된 만큼 조만간 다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먹깨비에서 탐나는 전과 직접 결제 방식을 이용하면 민생회복 소비 쿠폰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현명한 소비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온라인에서 화제가 된 소식들입니다. 다음 포털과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소식 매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제주시 한경면의 한 농장에서 폭염으로 수확도 전에 익어버린 미니 단호박 이야기가 누리꾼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게시물 작성자는 심지어 포슬포슬 익었다고 전했고, 누리꾼들은 이 와중에 잘 익었다, 슬프지만 맛있어 보인다 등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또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궜던 푸른 우산관 해파리 소식도 전해드렸는데요. 요즘 제주 주요 해수욕장 인근에서 출몰이 더욱 빈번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소방당국은 매일 해파리 수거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해파리 발견하시면 궁금하시더라도 만지지 마시고 관계기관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는 오늘부터 시행되는 암행 순찰차 과속 단속 뉴스에 많은 누리꾼들 관심 보내주셨습니다. 나라 곳간이 비었나, 무서워서 제주 못 가겠다, 이런 다소 부정적인 댓글들 많았습니다. 교통법규 잘 지키면 문제 없으니 안전 운행하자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또 단속도 좋지만 외곽이나 일부 대형 도로의 기본 속도를 상향하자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